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 금요일 새벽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백칠 면에 있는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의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아멘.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이름은 여호와는 나의 의, 여호와는 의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그에게 선포되는 예레미야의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말씀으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증거되기보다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그가 심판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가 나라를 다스릴 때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 성을 불사르고 백성을 포로로 끌고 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총을 다 잃어버린 채 자신도 끌려가 바벨론 왕과 치욕스러운 대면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결과는 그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종 예레미야의 말은 듣지 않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 애굽을 의지하고 바벨론을 대항했기에 빚어진 결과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군대와 나라와 백성으로 예루살렘과 성읍을 칠 때라고 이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는 그러한 공격으로 인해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라기스와 아세가만 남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했던 행동이 본문 팔 절 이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 중에 부득이하게 같은 민족의 노예가 되는 경우에는 노예가 된 지 칠 년째 되는 해에 해방시켜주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이 통치하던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규정을 무시하고 같은 민족 간의 노예를 해방시키지 않고 있었습니다. 고관들과 백성들이 모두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갑자기 시드기야 왕이 특별 사면을 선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유다의 고관들과 백성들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는 계약을 하나님 앞에서 시드기야 왕과 맺게 됩니다. 갑자기 풀어주지도 않고 지내던 종을 자유롭게 해방하라고 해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라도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마지막 본문의 마지막 절에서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새 언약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지 않은 채 마음이 없이 그저 겉으로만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는 모습은 쉽게 지켜지지도 않고 오래 지속이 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듯 시드기야가 히브리 노비를 해방하는 일을 벌였지만 이것은 마음과 정성을 다해 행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해 조여오는 이 바벨론의 공세 앞에서 이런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어보려는 어, 그런 계산하에서 하나님의 환심을 사서 위기를 모면하려 한 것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같은 민족 간의 노비를 삼아 해방해주지 않음으로써 그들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특권을 버리고 서둘러 율법을 지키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때 어, 그러니까 주전 오백팔십팔 년 여름에 시드기야가 의지하던 애굽이 시드기야를 돕기 위해서 이제 팔레스타인 남부까지 군대를 몰고 오니까 바벨론을, 그 예루살렘을 포위하던 바벨론의 공격이 잠시 중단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자 십일 절에 기록된 대로 그들의 마음이 다시 바뀌어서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붙잡아서 노비로 다시 삼는 모습을 어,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와 시드기야의 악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의 말처럼 하나님은 어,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시드기야가 그의 이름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를 선포하며 그 의를 자신의 삶과 통치하는 나라, 나라에 온전히 드러내는 일을 전심으로 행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과 또 이런 기대와는 다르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뢰하지 않고 자기중심적으로 이용하려고 했던, 계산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순종했던 시드기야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멸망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시드기야와 같이 눈앞에 놓여있는 상황과 현실, 그리고 눈앞에 보이지 않는 주님과 주님의 말씀 사이에서 끊임없이 가치를 비교하며 기회를 엿보며 순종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했던 잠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움을 의지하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아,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교훈하시고 바른 길 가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성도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나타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의로우심을 드러내야 하는데 오늘 우리의 삶이 과연 그러한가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겸손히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께 무엇을 받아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먼저 우리를 향해 넘치도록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데, 혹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이에서 계산적으로 기회를 봐가며 순종하고 내 이익을 따라 순종했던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그러한 모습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를 일깨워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을 이유로 하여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의로우심을 온전히 드러내기를 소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